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을사년 뱀띠해에 뱀띠 여러분들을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년 뱀띠해의 상반기에는 뱀띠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재정 상황이 예상은 되겠지만 큰 성과보다는 꾸준히 기반을 다져나가는 시기로 삼으십시오. 특히 과도한 투자나 감정적인 재정 결정은 피하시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재정을 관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새로운 수익원이나 재정적인 기회가 생길 가능성도 있겠지만 세심한 계획이 필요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원래 뱀띠해 감정적인 교류가 중요한 시기이므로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만남이 예상될 것이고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만약에 연애 중인 이런 커플이라면 작은 갈등은 미리미리 해결해 나가고 소통을 통해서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상반기 직업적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므로 창의력과 리더십이 강조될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에 나서기에는 아주 적합한 시기가 될 것이고 특히 기존 역량들을 발전시키면서 차분히 목표를 이루는 것도 유리할 것입니다. 경쟁이 치열할 수야 있겠지만 꾸준한 준비와 협력을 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을사년 뱀띠해에 뱀띠 여러분들은 불의 기운이 커질 수가 있으니 마음의 하기, 스트레스, 충분한 휴식, 규칙적인 운동으로 풀어나가십시오. 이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이 정신적인 발전에 아주 소중한 힘이 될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아 나갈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장기적인 검진도 잊지 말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해 상반기 변화와 성장의 시기로 삼고 특히 자신의 내면적 지혜와 추진력을 활용한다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변화에 있어서 유연하게 적응하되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계획적인 접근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원래는 준비된 이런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 뱀띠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변화와 도전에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많은 응원이 될 것입니다. 뱀띠 해에 뱀띠 여러분들 좋은 발전, 좋은 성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